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오드랑. 여러분, 인공지능이 우리 일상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아시나요? 이제는 AI가 없는 삶을 상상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의 음성비서나 번역 앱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외국어가 서툴러도 걱정 없이 해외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은 집안일도 척척 해내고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와 스마트홈 기기가 우리의 시간을 절약해주죠. 그뿐만 아니라 건강관리에서도 AI가 큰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워치와 헬스케어 앱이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해주니까요. 혹시 인공지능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은 AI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부업과 창업 아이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AI 기반 콘텐츠 제작이 인기입니다. 이미지 생성이나 글쓰기 도구를 이용해 SNS 콘텐츠나 블로그를 운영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투자 플랫폼을 통해 자동으로 주식이나 코인을 관리할 수도 있죠. 그래서 투자 경험이 없어도 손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AI로 만든 챗봇 서비스를 기업에 제공하는 것도 수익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많은 회사들이 고객 상담 자동화를 원하고 있으니까요. 이처럼 인공지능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 만들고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AI 트렌드를 따라잡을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공지능 서비스를 가장 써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해볼게요.